또 시나리오 매매 어떻게 할지 생각 중인데요. 네, 일단은 여기 큰 상승 추세선, 그리고 SR 플립이 일어났던 추세선이기도 하고, 그리고 얘네 여기 상승 추세선이 있는데 이게 각도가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 채널이 아닌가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채널을 한번 그려보면 네, 이런 식으로 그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정말 약간 놀랍도록 각도가 맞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지금도 여기 반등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일단 이거 반등 나온 걸 확인을 했으니까 이쯤에서 네, 받아보려고 합니다. 받고 뭐 네, 여기 깨지면 손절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받을 거고, 아마 여기는 이렇게 보이는 자리는 깰 것 같긴 한데 아마 여기까지 온다? 받긴 받는데 한 10배로 25% 받고 이 자리에서 나머지 물량 다 들어갈 계획입니다. 여기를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게 제 계획이고, 그리고 여기를 아마 또 여기 다시 온다. 여기는 웬만하면 뚫고 이렇게 갔다가 여기서 맞을 때 만약 여기 이렇게, 아, 이건 안 걸리겠구나. 그럼 이쪽 얘를 한번 봐야 되겠네요. 여기랑 맞아 떨어지는 자리가 오면은 한번 숏을 생각해 봐야겠습니다. 일단 의미 있는 고점 같은 것들 좀 그려놓고, 네, 얘네들이 좀 맞아 떨어지는 선이 있으면 한번 짧게 먹고 나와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여기도 좀 여기 지지가 많이 일어났던 자리고, 여기도 지지가 꽤 일어났던 자리고, 여기서부터까지 이어지네. 네, 어쨌든 요런 식으로 여기도 꽤 중요해. 네, 지금 대충 선을 그어봤어요. 그랬더니 좀 겹치는 구간이 여기 0.5 피보나치 50% 구간, 이 구간이 좀 많이 겹치는 구간이어서 여기가 지지가 많이 일어났던 자리고 0.5, 시간 프레임상 이쪽에 딱 도달하면은 꽤나 확률 높은 자리가 아닐까 싶은 구간이고, 그래도 여기 50% 되돌림에서 한번 사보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382 구간이랑 여기 뚫고 한 번도 테스트를 하러 온 적이 없는 곳이거든요. 1시간 봉상. 이 구간도 자리가 괜찮을 것 같아서 자리가 오게 된다면 이쯤이 좋긴 한데 잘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parallel 채널 하단이니까 여기서는 꽤나 좀 세게 들어갈 법? 한 20배까지 한번 써봐도 되지 않을까? 아닌가? 그냥 10배로만 할까? 10배로만 해야겠죠. 네, 10배로만 하고 또 두고 봐야죠 뭐. 어쨌든 제 스윙 시나리오였고요. 또 이렇게 얘기하면서 좀 정리가 되니까 좋네요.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